안녕하세요. 장호경제교실입니다. 오늘은 HLB라는 회사의 무상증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HLB 하면은 신약 개발로 유명한 회사죠. 임상연구도 가지고 있고 글로벌 의약품 전문 회사라고 합니다. 기업이 자금을 필요로 할 때 하는 것은 주로 유상증자를 많이 합니다. 유상증자는 기존 주주들이나 혹은 일반 고객들로부터 돈을 모아서 회사에 필요한 자금을 마련하죠. 그런데 무상증자는 돈이 들어오는 것이 아닙니다. 일단 이 주식의 HLB라는 주식이 코스닥에 상장될 때 액면가를 초과하는 금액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HLB 주가가 35,000원인데 액면가가 500원이다 이러면은 35,000원에서 500을 뺀 34,500원이 자본잉여금에 적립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이 돈을 가지고 무상증자를 하는 겁니다. 그림에 나와 있는 것 같이 무상증자는 자본에는 아무 변화가 없고 자본금과 자본잉여금의 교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좀 더 쉽게 말씀드리면 무상증자를 하는 이유는 주식수를 늘리기 위한 겁니다. 최대 주주 및 주요 주주의 물량 때문에 물량을 꽉 쥐고 있기 때문에 유통주식수가 별로 없다. 이럴 때는 무상증자를 통해서 액면분할과 같은 주식수를 쪼개는 겁니다. 그래서 무상증자를 1대1로 한다는 것은 어떤 뜻이냐면 예전에 한 주를 두 주로 늘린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HLB 같은 경우에는 유통 물량이 풍부합니다. 90% 이상이 되거든요. 그래서 증자로 인해서 거래를 활성화시키자, 이것이 무상증자의 목적인데 HLB는 유통 물량이 차고 넘치더라 이겁니다. 자, 주식 수량도 보니까 1억 2천 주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거래량이 충분히 차고 넘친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쪽 무상증자의 비율을 보니까 1대 0.05입니다. 그러니까 HLB 100주를 가지고 있으면 5주를 줍니다. 그 다음 20주를 가지고 있으면 한 주를 더 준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신주의 숫자가 113만 주, 액면가 500원짜리니까 증자 금액 해봤자 30억이 조금 넘습니다. 그러니까 무상증자의 규모치고는 아주 소규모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무상증자를 1대1로 하게 되면 예전에 내 주식이 10,000원짜리였다 그러면은 나중에 5,000원짜리로 변화가 됩니다. 그 다음에 신주가 또 5,000원짜리가 하나 더 주게 되죠. 이렇게 해서 주식수를 늘리는 게 바로 무상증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결론적으로 한번 분석을 해보면 이 HLB라는 회사는 유통물량도 충분하고 주식수도 충분하고 그래서 아주 활성화 잘 되고 있습니다. 근데 무엇이 문제일까요? 코스닥 통계에 보니까 공매도 세력에 타깃이 되고 있습니다. 한 코스닥 종목 가운데서도 4위권에 해당하는데요. KRX 7월 18일자 통계 자료를 보니까 이 공매도 잔고 수량이 710만 주, 금액으로 치면 2176억 수준, 총 시가총액의 5.78%에 해당합니다. 이 정도 이렇게 되다 보니까 주가를 올리지 못하는 그런 요인으로 계속 발생이 되고 있죠. 공매도라는 게 무엇입니까? 주가가 하락하면 하락할수록 이익을 보는 구조니까 공매도 세력은 끊임없이 이 주가를 하락시키는데 목적이 있겠죠. 그래서 신약 개발에 대한 어떤 진전이 지지부진하고 주가가 상승할 여력이 없는 가운데서는 어떤 공매도 타깃이 돼서 주가를 계속해서 올리지 못하는 그런 요인으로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될 수가 있겠습니다. 주로 공매도 세력은 외국계 세력인 JP모간 이런 쪽이죠. 9일자 자료를 보니까 JP모간에서 32만 주를 매도를 했습니다. 이게 바로 공매도에 해당할 것 같아요. 그 다음날 7월 20일 날 JP모간에서 32만 주를 또 매수를 했습니다. 이건 뭐냐면 공매도했던 금액을 갚았다 이거죠. 여기서 공매도한 금액을 수익을 실현했던, 아니면 주가가 더 올라갈 것으로 예상해서 공매도 쪽에서는 주가가 올라가면 손해를 보니까 그것을 숏 커버링 하기 위해서 또 매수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인지 모르지만 이런 식으로 매도를 했다가 매수를 하는 이 과정이 반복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도 생각이 됩니다. 자, 결론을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무상증자라는 것은 직접 HLB에 돈이 들어오는 게 아닙니다. 자본 계정에 있는 그 자본잉여금을 자본금으로 이동시키는 이런 역할을 합니다. 그럼 자본잉여금을 가지고 자본금으로 돈이 전입된다는 자체는 뭐냐면은 좀 쉽게 말씀드리면 주식 숫자를 늘리는 겁니다. 그래서 1대1 무상증자다 그러면 내가 100주를 가지고 있으면 200주를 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전체 가격에는 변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100주에 해당하는 게 200주가 될 때는 100주가 예전에 100원이었다면 200주가 될 때만 한 주당 50원이 되어버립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총계는 딱 들어맞아 버리는 거죠. 이렇게 액면 분할과 같은 그런 비슷한 형태를 가져서 주식수를 늘리고 유통량을 늘림으로 해서 주가를 좀 부양시킬 목적으로 하는 게 무상증자입니다. 그러나 이번에 HLB는 거의 0.5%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100주 가운데서 0.05주를 받을 수 있는 수준이니까 무상증자의 효과는 굉장히 미비합니다. 또 여러분이 또 의문이 가지실 그 나는 20주도 되지 않는 그런 형편에 있으니까 한 주 미만이 되잖아요. 그럴 때는 상장 첫날 종가 기준으로 현금으로 이렇게 지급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무상증자에 관한 자세한 또 내용은 다음 동영상에 소개되어 있습니다. 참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장호의 경제교실 오늘은 HLB의 무상증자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